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아름답게 피는 수국이 아름다운 보성 윤제림을 소개하겠습니다. 보성군 견백면 주월산 일대에 자리 잡고 있는 소통의 숲 윤제림에는 해송과 편백나무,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안개나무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민간정원 제십이 호로 지정된 성림원에는 유월과 칠월 다양한 수국이 아름답게 피어있어 여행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보성 윤제림을 입력하고 쭉 올라오면 민간정원 성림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성림원 입구에서 출발해서 수국원과 안개나무원을 구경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성림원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문에 들어서면 아이들이 좋아할 다람쥐와 토끼 조형물이 서 있습니다. 성림원에만 꽃들이 만발한 것이 아니라 윤제림 전체가 다양한 꽃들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먼저 국내에서 보기 어렵다는 안개나무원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려한 수국에 비해서 눈길을 끌지는 못하지만 멋집니다. 이 길을 지나면 바로 수국원에 도착합니다. 정말 다양한 수국들이 풍성하게 피어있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중간에 있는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빛에 반짝이는 모습이 예술입니다. 동화 속에 나올 법한 나무집도 만들어져 있어 더욱 운치가 넘치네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편백나무 숲 아래 피어있는 수국 사이를 지나면 향기도 좋고 눈도 즐겁고 각종 새소리에 귀도 즐겁습니다. 아름다운 수국공원에서 인생사진을 찍기 위해 사진 동호회들도 행차하셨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네요. 또 다른 포토존으로 사람들이 몰려드는 모습입니다. 수국공원 중간에 조형물과 의자가 있어 사진 찍기도 좋습니다. 역시 포토존이긴 하네요. 정말 보기 좋게 피어있는 수국이 탐스럽습니다. 이제 편백 힐링 숲길을 걸어보겠습니다. 흙길에 질척거리지 않도록 길정리가 잘 돼 있어 좋네요. 편백 숲길을 걸어 나오니 침대 모양 쉼터가 있고 세족장도 있어 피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수목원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경사가 심하지 않아서 걸어다니기 좋습니다. 연필문으로 가는 길에 통나무 길이 있는데 연출사진 잘 나올 만한 곳입니다. 조형물은 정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모델이 별로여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뒤에 오시는 할머니의 멘트가 죽입니다.
꽃들 좋다고 환장을 하고 젊은 사람 쳐다봐라.
성림원 바로 맞은편에 있는 카페입니다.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며 휴식을 취해보시면 좋습니다. 성림원 구경을 마치고 물놀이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물놀이장 수국원을 갔습니다. 이곳도 수국이 피어있기는 하지만 성림원과는 비교가 안 되네요. 윤제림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철쭉으로 유명한 초암산도 있고 주월산에서 하는 패러글라이딩과 주월산 전망대, 그리고 편백숲과 구룡폭포, 윤제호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모노레일이 있었는데 운행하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